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2025년 7월 3일 목요일에는 개발자 생각 포스팅이 올라왔습니다. 무기 및 장비 단계 시스템에 대해서 살짝 언급해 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얻는지, 어떤 식으로 그 단계가 나누어지는지 그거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 내용이긴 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에서 첫 번째로 얘기하는 거는 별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방어구가 바꾸고 무기가 어떻게 되고 뭐 그런 내용이라서 쓸 데가 없어요. 그리고 1부터 5단계까지는 이런 식으로 나뉘어집니다. 1단계는 기본 무기로 획득한 후에는 새로운 시즌 개조 부품을 사용할 수 있다. 뭐 2단계는 강화된 속성만 3번, 4번. 그 다음에 3단계는 각 특성 슬롯에 2개의 속성이 더 부여된다. 그 3번, 4번 슬롯에 하나 더 뜨는 겁니다. 3단계가 이제 저거라고 볼 수 있죠. 숙련자 무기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4단계는 강화 무기 개조 부품, 시즌 개조 부품 포함, 그 다음에 강화 무기 부품까지, 총열 탄창까지, 앞쪽에 있는 4개의 탄창, 탄약, 그 다음에 그 총열까지 전부 다 강화가 됩니다. <laughs> 그리고 5단계는 강화된 기원 특성, 기원 특성마저도 강화가 되고요. 각 특성 슬롯에 3개의 속성 효과가 부여된다. 그러니까 뭐냐면 3번, 4번 슬롯에 3개, 4개까지 특성이 붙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유 안료가 적용된 특별 장식과 독특한 전투 효과를 사용할 수 있다. 요거는 무엇인가 하면 지금 아홉의 시험을 하면은 무지개 무기 나오잖아. 예전에 그 맹공격, 지금은 얻을 수 없지만 황금 무기 같은 게 나왔죠. 그런 게 5단계 무기를 드랍해서 받으면은 적용이 돼 있다는 겁니다. 독특한 전투 효과도 됩니다. 그래서 이 목록에 있는 일부 개념들은 익숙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주목할 만한 새로운 요소들도 몇 가지 포함되어 있다. 우선 무기가 걸작으로 완전히 업그레이드 되면 무기 단계에 따라 모든 능력치의 추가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5단계 무기는 걸작으로 인한 플러스 10에 더해서 모든 능력치에 플러스 5가 되어 총 15 보너스를 얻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기를 얻으면은 지금 무기를 얻는 건 의미가 없어요. 새로운 확장팩이 시작되고 그때부터 무기를 얻어서 5단계 거를 무조건 얻어야 돼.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 이 기존 무기는 거의 쓸모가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5단계 아니면 좀 의미가 없어져요. 제작 무기도 마찬가지고, 제작 무기는 이제 올라가는 단계를 그냥 그 임시로 쓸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거지. 그래서 5단계 지금 무기를 파밍할 필요는 없고, 뭐 컬렉션을 넣으신다면 상관없겠지만은, 그 확장팩이 나오고 난 뒤에 파밍을 하시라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즌마다 제공되는 시즌 개조 부품이 있는데 이 개조 부품들은 한 시즌 동안 플레이 방식을 변화시켜주며 새로운 빌드 구성을 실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전의 숙련자 개조 부품처럼 추가적인 성능 향상을 제공하는 강화된 개조 부품도 잊지 말아야 된다고 해요. 강화된 기원 속성은 강화된 속성보다 효과가 더 크게 증가하며 5단계 무기를 획득할 때 한층 더 큰 보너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투 효과와 고유 장식은 여러분들이 성취와 보상을 시각적으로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뭐 적들이 푸른 불꽃에 휩싸여 쓰러지고 아까 말했던 전투 효과를 말하는 것 같아요. 불꽃이 무기를 위해 화려하게 춤추는 연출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오리지널 전투 장식인 피땀의 조각 색종이를 보유하고 있다면 무기 단계에 상관없이 V900 정밀 무기에서 별도의 개조부품 슬롯 없이도 이 장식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새로운 시즌 개조 부품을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이번에 나오는 거. 시간장 전기는 이 무기로 감속 빙결 또는 구속된 대상에게 피해를 입힐 때 예비 탄약에서 탄약이 재장전되고, 시간 추적기는 힘의 보주를 획득한 후 일정 시간 동안 조준 보정 보너스 또는 투사체 추적의 보너스를 획득하고요. 시간 연접은 이 무기를 준비하면 다른 시간대에 이 무기로부터 빌려온 적정 지속 시간 동안 안정성, 조작성, 재장전 속도가 증가합니다. 검의 추가 충전 속도 및 막기 저항을 주고요. 시간 무장은 이 무기는 기갑단과 백스 대상에 대해 보너스 피해를 얻고요. 시간 폭발은 이 무기는 공격력 일부를 충전하고 충전이 5회 누적되면 다음 공격 시 명중 지점에서 폭발을 일으켜 주변의 전투원에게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1, 2, 3, 4, 5단계의 무기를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아까 보셨다시피 1단계 무기는 그냥 일반적인 무기입니다. 똑같죠? 자, 2단계 무기는 3, 4열의 강화 특성이 이렇게 붙어버렸죠. 3단계 무기는 자, 3, 4열의 강화 특성을 붙는 플러스로 하나 특성이 더 붙어요. 그래서 4단계는 앞에 두 가지 그 총열이랑 탄창탄약, 그러니까 1, 2열이라고 볼 수 있죠. 거기에 이제 강화 특성이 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5단계 제일 중요한 거죠. 중요한 거는 이제 외형인데 5단계 되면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가 더 생기고 기원 특성에는 강화가 붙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파밍하고 있는 무기는 쓸모가 없어진다 <laughs> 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이 6단계가 드랍되기 위해서는 약간 어려운 난이도를 하게 되거나 그런 거를 해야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신규 장비를 획득하는 방법은 이게 마지막 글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케플러에서 시작되고 1단계 장비를 획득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뭐 새로운 무기를 얻고 케플러의 비밀을 풀어갈 때마다 가끔씩 2단계 장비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제 뭐 랜덤이란 소리인데 뭔가 다른 보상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업적을 달성하거나 시즌 전투력을 올리면 케플러 보상 단계에서 영구적인 업그레이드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비는 상자 획득, 탐험과 비밀 발견, 캠페인 임무 수행, 그리고 현지 자원을 활용한 엔그램 집중 등을 통해 더 얻을 수 있고, 이거는 뭐 그냥 기존이랑 똑같잖아. 그지? 캠페인을 완료하면 더 높은 단계의 장비를 얻을 수 있는 새로운 난이도가 잠금 해제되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새로운 난이도가 잠금 해제. 그 다음에 캠페인 이후에 특별활동도 등장해 더 많은 케플러 전리품을 얻을 수 있다. 이거는 신규 장비, 케플러 장비를 얻는 방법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알고 싶은 거는 요것도 마찬가지지만 뭐 다른 활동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그걸 알고 싶은데 그게 조금 나옵니다. 차원문 전반에 걸쳐 조정 옵션으로 활동을 더 어렵게 만들 수 있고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도 높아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옛날 검카드처럼 뭔가 이제 제한 조건을 엄청 많이 넣으면은 예전에는 그냥 점수뿐만이었지만 이번에는 그냥 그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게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래서 활동을 더 빠르게 완료할수록 더 높은 보상 점수를 받게 되고 이를 통해 활동 종료 시 더 높은 단계의 장비를 획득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이드도 똑같이 그런 게 있는데 새로운 도전 과제를 만나게 되는데 여기 레이드 팀이 준비한 내용은 아직 공개하지 않겠다고 해요. 나중에 알려주겠다. 자, 그래서 뭐 플레이어들이 장비 단계 시스템에 어떻게 참여하는지 지켜보는 것이 기대된다. 예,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종결 특성 5단계 무기와 방어를 쓸데없는 내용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이런 그 고단계 무기를 얻기 위해서는 어려운 난이도를 해야 된다. 뭐 특별한 활동도 있을 수 있고 뭐 업그레이드 통해서 뭘 고정시킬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5단계 무기를 얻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많은 특성과 함께 전부 다 강화된 특성을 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기존 무기들은 이제 징검다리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사실상 쓸모가 없어지죠. 지금 파밍하는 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지금까지 그 아홉의 위식을 거의 하지 않는 겁니다. 의미가 없어요. 컬렉션에 넣을 게 아니면은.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가는 거고, 결론적으로는 이번 새로운 확장팩에서 그 5단계 무기를 여러분들이 많이 파밍을 하게 될 것이고, 뭐 이것에 대한 뭐 검카드 같은 비슷하게 나오겠죠. 조정 옵션 그 변경을 위해서 그런 그 어떤 옵션이 좀 더 쉽다, 그런 데이터도 공유가 될 것이고, 어떤 빌드를 사용해서 가는 게 훨씬 좋다, 그런 빌드 같은 것도 다 공유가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번 내용은 이런데 이게 참 중요한 내용이에요. 데스티니는 무기가 제일 <laughs> 베스트잖아. 뭐 다른 총게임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바뀐 이 시스템으로 파밍을 하는 게 더 즐거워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작 시스템이 되게 좋다고는 생각했지만 이 제작 시스템이 있음으로써 이제 파밍하는 재미가 줄어들긴 했거든. 그러면 이제는 제작 시스템은 이제 중간 다리, 중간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거고, 최고 티어를 얻으려면 결국에는 이제 고난이도 활동을 통해서 획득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